안녕하세요. 어, 여러분의 부동산 지식을 올려주는 아미 부동산의 주인장 리얼토 아미 다이너마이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부동산 임대계약 시 들어가는 필요비와 유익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들은 사시면서 어떤 황당한 사건들이 일어나나요? 저는 얼마 전에 어, 보일러가 고장이 나서 샤워하는데 어, 갑자기 찬물만 나와서 곤혹을 겪은 적이 있어요. 이와 같이 부동산을 살면서 사용 수익하는 데 있어서 어, 들어가는 어떤 유지비용이나 수선비용, 교체비용을 우리는 필요비라고 부릅니다. 어, 필요비는 어, 좀 큰 공사를 요하는 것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냉난방 시설이 고장났다거나 보일러가 고장, 아니면은 상하수도 시설에 문제가 생겼다거나 또는 어, 뭐 지붕이 무너졌다거나 뭐 창문이 어떻게 됐다거나 뭐 그런 문제들 있잖아요. 그래서 주로 큰 공사를 요하는 것을 필요비라고 하고, 이 필요비는 어, 임대인의 동의 없이 임차인이 바로 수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비용을, 어, 비용 상환을 청구하는 것이지요. 어, 단 필요비는 음, 주의하셔야 될 점이 그 계약서의 특약사항에 모든 수선 비용은 임차인이 부담한다 라는 그런 규정이 있을 때는 이 필요비를 어, 상환을 요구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유익비라고 하는데요. 유익비는 말 그대로 어, 그 건물의 가치를 객관적으로 높이는 데 들어가는 비용을 이야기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집의 인테리어를 바꾼다거나 상가의 인테리어를 바꾼다거나 또는 어, 화장실 교체 내지는 집 앞에 어떤 도로를 새로 만든다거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누가 봤을 때도 그 건물의 가치를 올려주는 어, 데 들어가는 비용이죠. 그것은 유익비라고 하고, 그것도 역시 음, 임대인에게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만 어, 유익비는 필요비와는 달리 반드시 임대인의 사전 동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유익비는 바로 청구하는 게 아니고 그 임대차 기간이 종료가 되고 나서부터 음, 목적물을 임대인에게 반환을 하고 나서 육 개월 이내에 음, 비용 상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필요비와 유익비를 임차인이 청구하는 권리를 비용 상환 청구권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법률에 의해서 보호받고 있는 권리예요. 어, 임대인은 임차인이 그 목적물을 어, 그 목적에 맞게 사용 수익할 수 있도록 그것을 보존해주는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비는 반드시 임대인이 어, 지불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어, 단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비용 상환 청구권은 임차인이 연체료를 주택은 이 기, 상가는 삼 기 이상 밀리면은 그 비용 상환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계약서 특약사항에 예를 들어서 원상복구 규정이 있는 경우에는 어, 이 역시 비용 상환 청구권을 쓸 수 없고 포기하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그래서 원, 원상복귀 규정이 있을 때는 아무리 내가 인테리어를 하고 했다 하더라도 이것을 다 어, 원래 있었던 상태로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또, 어, 만약에 이 부동산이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어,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전화를 걸고 이것을 고쳐달라고 했을 때 임대인이 알았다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중에는 돈을 안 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어, 통화 기록이나 뭐 문자 메시지, 그 다음에 카톡 기록 같은 것을 증빙 자료로 잘 보관해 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주인이 어, 무관심한 태도로 보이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반드시 어떤 내용 증명 같은 거를 보내서 이 부분에 대한 수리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보내고 나중에 그 상환을 법적으로 청구할 수 있는 그런 장치를 만들어야겠습니다. 어, 이 필요비 유익비 때문에 임대인과 임차인이 계약이 끝나고 난 다음에 많은 분쟁과 다툼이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 모든 것을 다 기록을 하고 철저하게 특약사항으로 만들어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어, 필요비와 유익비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 하루 건강히 잘 지내세요. 안녕!